여러분은 상대성 이론에 대해서 시공간의 휘어짐이 중력으로 나타난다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미국의 물리학자 존 휠러는 어, 일반 상대성 이론을 두고 질량은 시공간이 어떻게 휘어질지를 말해주고 시공간은 입자에게 어떻게 움직일지를 말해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한 아주 약간만 더 깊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어, 기하학에 대한 기초적인 최소한의 설명을 하고요. 두 번째는 특수상대성 이론에서 쓰는 기하학인 민코프스키 기하학을 설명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공간의 휘어짐이 중력과 연관이 있다는 그런 암시가 되는 계산을 할 겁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기하학을 어, 이 차 형식이라는 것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 이 차 형식이라는 말은 어, 이렇게 생긴 것을 말해요. 가운데에 정사각행렬이 들어가 있고 어, 양옆으로 이렇게 좌표가 곱해져 있는 것, 이런 거를 이 차 형식이라고 예, 합니다. 네, 먼저 우리가 어, 잘 알고 있는 유클리드 평면, 그냥 평면을 하-, 말할 때 이 평면을 말하죠. 어, 여기에서의 거리는 d라고 했을 때 거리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됩니다. 근데 이것을, 어, 굳이 이렇게 이 차 형식을 가지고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택시 기하학이라는 기하학이 있는데요. 이것은, 어, 민코프스키가, 어, 다른 사람에게, 어, 유클리드 기하학과 다른 기하학에 대해서 설명할 때 써먹던 예제입니다. 이제 택시 기하학은 뭐냐면 이제 저희가 굉장히 잘 계획된 도시에 있는데, 어, 그러면 도로가 이렇게 격자로 나 있어요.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어, 그래서 자동차가 이 격자를 따라서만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가로질러 가면 이제 건물을 부수고 지나가야 되니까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길로만 지나갈 수 있다고 가정을 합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이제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달라지겠죠. 건물을 뚫고 못 지나가니까 이렇게 길로만 다녀야 되니까 예, 달라지게 되는데, 그러면 거리가 이렇게 x좌표랑 y좌표를 더한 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거리의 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 또한 그 이 차 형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 아까랑 똑같은데 여기 안에 이제 빨간색 정사각 행렬의 성분만 바뀌는 거예요. 예, 아까는 일 영 영 일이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일 일 일 일로 바꾸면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예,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나와서 x 플러스 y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택시 기하학도 이렇게 이 차, 이 차 형식을 가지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임의의 이 차원 기하학에서, 어, 거리를, 어, 이렇게 가운데 정사각행렬 이제 D를 넣어서 이렇게 이제 성분은 A, B, C, D 이렇게 안 정해져 있는데 이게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서 기하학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왼쪽을 보시면 여러 가지 기하학을 이 한 가지 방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 행렬이 바뀌면 휘어진 평면이 휘어지는 그런 것도 다 표현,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기하학 설명은 끝났고요. 어, 이제 우리는 민코프스키라는 이제 수학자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 수학자는 독일 수학자고, 어, 아인슈타인이 음, 다녔던 대학교의 수학 교수였습니다. 실제로 이제 아인슈타인은 민코프스키에게 수학 수업을 들었어요. 뭐 민코프스키는 당시에 아인슈타인을 별로 좋게 평가하진 않았습니다. 아무튼 이제 그 당시에 어, 아인슈타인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어, 전자기학의 어떤 어, 에테르가 존재할지에 대한 그런 탐구를 했었고, 어, 마치 에테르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실험 결과가 나와서 로런츠라는 사람이 아, 그럼 길이가 수축하지 않을까 하면서 로런츠 수축이라는 거를 제안하고, 로런츠 변환이라는 것도 제안했죠. 그거를 하면서 그 업적으로 아직도 로런츠라는 말이 나옵니다. 일반 상대성 이론을 하면. 그리고 푸앵카레라는 수학자도 음, 상대성 이론에 대한 많은 어, 연구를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동시성의 상대성 이런 것들은 어, 이제 푸앵카레가 먼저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구백오 년에 아인슈타인이 어, 그 이렇게 사람들이 우왕좌왕하고 있던 찰, 그 때에 어, 자신의 논문을 발표하면서 그 혼란을 완전히 해결을 해버렸어요. 특허청에 일하면서 쓴 논문이죠. 그래서 이제 특수상대성 이론이 그때 이제 딱 네, 만들어지고, 어, 이제 삼 년 뒤죠. 천구백팔 년에 어, 민코프스키가 봤을 때 이제 특수상대성 이론은 이제 여전히 그 당시에도 일단 시간과 공, 그 장소를 나타내는 건 되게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물리학적으로. 예, 그래서 이제 시간과 어, 공간이 이런 식으로 관련이 있다, 이렇게는 이제 서로 유기적인 관계에 있다, 이렇게까지는 말을 했었는데, 이제 민코프스키는 거기서 한 발자국 더 나가서 아예 그냥 그거를 합쳐버려 가지고 아예 사 차원 기하학으로 다뤄버리자고 제안을 했어요. 거기 새로운 기하학을 부여를 해서. 근데 이제 그 당시로서는 되게 급진적인 제안이었어요. 이제 민코프스키가 학회에서 자신의 논문을 발표하면서 스스로도 급진적인 제안이란 걸 인정을 하면서 동시에 이렇게 굉장히 야망이 있는 말을 했죠. 앞으로 공간 자체 및 시간 자체는 마치 그림자처럼 사라질 것이고 오직 그 둘의 통합체만이 독립적인 실체로 남을 것이다.
이렇게 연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실제로 예, 우리는 시공간이라고 불러버리죠. 지금 그 통합체를. 민코프스키 기하학, 기하학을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사 차원에서 해요. 우리가 사는 곳이 사, 장소를 나타낼 때 세 가지 좌표가 필요하고 거기다 시간까지 표현을 해서 사 차원이죠. 근데 정확히 일단 집합은 실수 네 개들의 순서쌍을 모아요. 이렇게 뭐 평면은 일단 실수 두 개의 순서쌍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일단은 사 차원 어, 실수 네 개를 모아서 이렇게 구성을 해요. 집합을. 그 다음에 이 집합에 어 이제 거리를 이렇게 줍니다. 여기 또 가운데에 사 곱하기 사 행렬이 들어가 있죠. X, Y, Z, T는 이제 이 좌표고요. 사 차원 민코프스키 기하학에서 어, 여기에서 거리의 제곱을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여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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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C 제곱이 들어가 있죠. C는 빛의 속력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정리하면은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빼기 씨티의 제곱이 됩니다. 이 부분만 좀 다르죠. 여기가 만약에 플러스였다면 그냥 유클리드 기하학이랑 별 크게 다르지 않을 텐데 여기에 마이너스가 들어갔죠. 그리고 이제 사실은 이게 그래서 음수가 결과가 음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일반적인 기, 거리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래도 일단은 거리라고 부릅니다. 이제 민코프스키가 사 차원 비유클리드 기하학, 아까 유클리드 기하학이 아니라 그랬죠. 마지막 좌표가 마이너스라서. 비유클리드 기하학인 민코프스키 공간을 제안하고 이 새로운 기하학적인 방식을 특수상대성 이론의 어, 무대로 제안을 했습니다. 이 공간에서 예, 이론을 전개해 나가면 좋을 것 같다고 제안을 했는데 일각에서는 쓸데없이 현학적이라는 반응도 있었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뭐 그렇게 굳이 시간과 공간은 되게 좀 다른, 어쨌든 다른 성격을 지니고 있는데 굳이 한데 묶어서 이렇게 새로운 비유클리드 기하학을 도입하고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냐라는 의문을 가질 수가 있죠, 충분히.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반응도 있었지만은 나중에 어, 또 일반 상대성 이론을 연구를 하죠, 사람들이. 아인슈타인이 대표적이요, 대표적으로. 그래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어, 결국에는 결론적으로 어떻게 해놨냐면 어, 중력이 있는 공간은 휘어진 민코프스키 시공간을 다루는 그런 기하학, 그걸로 거-, 결국은 서술이 되었어요. 결론적으로는. 이 결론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휘어진 민코프스키 시공간인 거예요, 우리가 사는 곳이. 그래서 이제 민코프스키 제안이 필수적이다고 이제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 말하는 시공간이라는 무엇인가? 사 차원 로런츠 다양체예요. 이 로런츠는 아, 그 아까 말했던 그 로런츠입니다. 로런츠 변환한 사람.
그 사람의 이름을 기려서 로런츠 다양체라고 부릅니다. 일단 우리가 이런 이 점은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이제 곡면, 이 차원 곡면을 이제 한 점 주변에서 아주 가까이 들여다보면 근사적으로 평면으로 생겼죠. 마치 우리 지구도 구형인데 우리가 땅바닥에 딱 붙어서 보니까 되게 평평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이제 평지라고도 생각을 했었죠, 실제로. 그게 너무 가까이서 보니까 그런 거였죠. 어쨌든 곡면이라는 거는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평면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것에 착안을 해서 하는 게 미분기하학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그러면 로런츠 다양체라는 거는 뭐냐, 처음 듣는 용어잖아요. 뭐냐면 얘는 일단 사 차원이긴 한데 가까이서 보면은 사 차원 민코프스키 시공간처럼 생긴 다양체를 말해요. 근사적으로 한 점 주변은 민코프스키 시공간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말, 일반 상대성 이론의 기본 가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시공간은 사 차원 로런츠 다양체로 서술된다. 이게 기본 가정이에요. 이것을 이제 충분히 물론 이렇게 정한 이유는 있죠. 근데 어쨌든 이제 이론의 초석 중에 하나. 일단 기본 가정을 알아야 되니까 로런츠 다양체가 뭔지 모르면 좀 힘들겠죠, 일반 상대성 이론을 이해하기가. 자, 그리고 이제 저희 세 번째, 시공간의 휘어짐이 중력을 나타낸다는 이제 암시를 한번 볼 겁니다. 물론 공리에서 암시 그 아까 일반 상대성 이론의 그 기본 가정에서 이 암시를 볼 수 있, 이 암시가 있어요, 이미. 그래도 이제 그것을 좀 더, 자, 우리가 어떤 계산을 할 텐데 민코프스키 시공간에서 조금만 바꿀 거예요, 조금만. 그래서 거의 평평한 민코프스키 시공간을 생각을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부터는 편의상 C를 일로 둘 겁니다. 많은 전공서적에서 이렇게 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이, 이 파이가 이렇게 더해져 있죠. 이게 어떤 함수인데, 실수값을 가진 함수인데, 이 파이가 없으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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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 그래서 민코프스키 기하학이죠. 근데 여기에 약간 이걸 더해서 작은 함수를 더해서 조금 변형을 시켜 본 거예요. 그러면 기하학이 살짝 바뀌거든요, 민코프스키 기하학에서. 그리고 이제 살짝 휘어요, 공간이. 그 다양체가 살짝 휘어요. 그럼 이제 미분 기하학을 하면 알 수 있는 거예요. 결국 곡률이 이것을 미분을 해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바뀌니까 곡률도 바뀌겠죠, 당연히.
두 번째 기본 가정, 자유낙하하는 입자. 자유낙하한다는 말은 중력만 고려한다는 말이에요. 자유낙하하는 입자는 시공간의 측지선을 따라 움직인다. 측지선은 이 공간에서 직선 같은 걸 말해요. 공간이 바뀌면 직선도 바뀌거든요. 그리고 이게 조금 휘어졌으니까 여기서 이제 빛의 속력보다 훨씬 느린 입자의 움직임이 원래 민코프스키 공간에서 어떻게 바뀌는지를 계산을 할 거예요. 그리고 움직임이 에, 바뀐다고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이제 이 가정 때문에요. 곡률이 바뀌었으니까 측지선도 바뀌거든요. 곡률이 바뀌면. 그래서 입자의 움직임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얼마나 어떻게 바뀌는지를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그게 중력이랑 맞는지 볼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민코프스키 공간에서, 아, 민코프스키 시공간에서 이제 사운동량이라는 걸 정의를 하는데 여기서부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그냥 들어보십시오. 그래서 이 이제 운동량을 알면 이제 입자의 궤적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속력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것은 측지선 방정식이에요. 측지선이 되려면, 그러니까 이 입자가 측지선을 따라 움직이니까 어, 측지선은 이 방정식을 만족하거든요. 그래서 이 방정식을 풀면은 입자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 수 있어요. 여기서부터 굉장히 많은 과정을 거치면 이런 방정식이 나옵니다. 지금 엑스 포 뭐 이렇게 돼 있죠. 엑스아이. 이거는 이제 제가 좌표를 엑스 와이 제트 티라고 한 게 아니고 엑스 제로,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것도 전공서에서 대부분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다시 보면은 잘 정리를 하면은 무슨 말이 되냐면 이런 말이 돼요. 이거는 이제 고전 물리, 물리 원만 하셨으면은 바로 알 수 있는 거죠. F는 엠에이랑 똑같은 방정식이고요. 여기 이제 운동량을 시간에 대해 미분한 게 어, 질량 곱하기 뭐 어떤 함수의 그라디언트다 이 말이죠. 그래서 파이라는 게 아까 그 우리가 민코프스키 공간을 살짝 바꿀 때, 살짝 휘게 만들 때 썼던 함수란 말이에요. 어, 이게 근데 이게 지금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이 함수를 이제 그라디언트 했을 때 나오는 힘을 받는다는 소리예요. 이게 지금 입자가. 그럼 이게 무슨 말이 되냐면 중력 포텐셜이라는 말로 이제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시공간의 휘어짐이 결국 중력을 표현한다는 걸 이제 이렇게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보시면 되고, 혹시 나는 좀 많이 알고 있다, 그래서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떻게 가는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읽어보세요.